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양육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학창시절에 우리 모두가 수학 시간에 수학 공식을 많이 배웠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맞는 공식을 사용하면 맞는 답이 나오지만 틀린 공식으로 문제를 풀면 틀린 답이 나오잖아요. 문제를 이해하고 그에 해당하는 올바른 공식을 대입하는 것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들의 신앙 여정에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바르게 나아가려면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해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고 그래야 내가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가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크고 위대한 하나님을 내 작은 소견과 머리로 판단하고 오해하고 실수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우주의 최고 통치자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시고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동시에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하시며 진실하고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위대하신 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요. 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마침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죄에 빠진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이 전부가 아닙니다. 세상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들이 아버지 성품을 닮아 아버지 자녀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성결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신 삶의 기준이 십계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노예로 살지 않고 신분에 맞는 수준 있는 삶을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양육하신다고 했습니다. 날개에 힘이 없는 새끼들을 훈련시키는 어미 독수리에 비유하셨어요. 일부러 높은 곳에 있는 둥지를 흔들어 새끼들이 떨어질 때 날개짓을 하도록 해 날개의 힘을 기르게 하는 것입니다. 마냥 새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장한 어른 독수리처럼 힘을 길러 위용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죠. 이것이 당신의 자녀들을 양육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훈련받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저들에게는 정복할 과제들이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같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광활하고 평안한 땅이 펼쳐져서 편안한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딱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저도 성지순례에 가서 직접 여리고성을 그 내벽과 외벽이 얼마나 두텁고 튼튼하게 지어졌는지 보았습니다. 이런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소리치고 외쳐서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는 것이 정말 기적이었습니다. 이런 기적의 승리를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 후에 방심하고 마치 자신들의 힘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처럼 착각에 빠져 아이성 정복을 너무 쉽게 생각했죠. 그 결과 아이성의 패배를 맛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심하거나 교만하면 금방 죄가 틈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 정복 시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것을 탐심이 생겨 옆으로 챙겨 감추었던 아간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은 아이성에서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떠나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다시 축복해 주십니다. 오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우리가 확실하게 배우는 것은 신실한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지으면 회초리를 드셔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돌아가게 하셔서 저들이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 용서를 구하면 기꺼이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결코 내팽개치거나 버리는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시죠. 때때로 우리는 고난의 길을 갈 경우 하나님을 향해 의문을 품고 등을 쉽게 돌리며 원망의 말을 쏟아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대부분 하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을 때 발생하는 반응입니다. 우리는 호세아 선지자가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외친 것 같이 하나님을 확실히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라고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것이 우리들의 인생에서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날개를 활짝 펴고 창공을 높이 날아다니는 멋진 독수리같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나도록 훈련시키는 양육을 하고 계십니다. 부디 훈련받을 때 잘 받아서 실력을 갖추고 무엇이든지 척척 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잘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